31번입니다. 재난 발생 후 피해 복구 단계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할 사항은 이재민 지원이 되겠습니다. 재난 발생 후 피해 복구 단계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할 사항은 이재민 지원입니다. 자, 피해를 입은 주민들의 안전과 생존이 최우선적으로 고려되어야 하므로 이재민의 생활 안전과 복구 지원이 가장 중요합니다. 시설 복구나 보험 지급 등의 활동은 이후 단계로 진행될 수 있겠습니다. 32번 재난방송을 운영하는 주요 기관은 KBS가 되겠습니다. 자, 재난방송은 한국방송공사 KBS가 주로 운영합니다. 재난 발생 시 국민에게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는 역할을 담당하는 기관으로 KBS는 국가재난방송체계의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또한 기상청, 행정안전부, 방송통신위원회 등은 재난방송을 위한 정보 제공 및 관리 역할을 하기도 하지만 실제 방송을 주관하는 주체는 KBS가 되겠습니다. 33번입니다. 다음 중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서 정의하는 사회재난에 해당되는 것은 원자력 사고가 되겠습니다. 자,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서 정의하는 사회재난은 주로 인간의 활동이나 사회적 요인에 의해 발생하는 재난을 말합니다. 원자력 사고는 사회재난에 해당하며 태풍, 지진, 한파는 자연재난에 속합니다. 34번입니다. 기후변화로 인한 자연재해가 아닌 것은 지진이 되겠습니다. 기후변화는 주로 폭염, 홍수, 가뭄 등과 같은 자연재난과 관련이 있지만 지진은 기후변화와는 관련이 없습니다. 지진은 지구 내부의 판구조와 관련된 자연현상으로 기후변화와 직접적인 연관이 없습니다. 35번입니다. 다음 중 재난예방활동에 해당하는 것은 비상대응 매뉴얼을 작성하는 것입니다. 자, 재난예방활동은 재난이 발생하기 전에 이를 예비하고 예방하기 위한 활동입니다. 비상대응 매뉴얼 작성은 재난 발생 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예방활동에 해당합니다. 나머지 활동 등은 재난 발생 후 대응 또는 복구 활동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자, 2번을 보면 재난 발생 후 복구 활동은 재난 대응 후 피해를 복구하는 활동입니다. 자, 3번의 대피소 운영은 재난 발생 후 대피소를 운영하는 활동입니다. 4번의 긴급 구조 활동은 재난 발생 시 구조하는 활동이 되겠습니다.
36번이 되겠습니다. 재난피해 복구를 위한 정부가 지원하는 재난지원금의 대상이 아닌 것은 기업 운영 손실이 아니겠습니다. 자, 재난지원금은 주로 개인과 가정, 농업 등의 피해를 지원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주택 파손, 농작물 피해, 의료비 지원 등을 대상으로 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업 운영 손실은 일반적으로 재난지원금의 주요 지원 범위에 포함되지 않으며 기업은 다른 형태의 지원이나 보험, 금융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37번입니다. 지진 발생 시 가장 먼저 해야 할 활동은 탁자 아래로 몸을 숨기는 것입니다. 자, 지진 발생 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몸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탁자나 책상 아래로 몸을 숨기면 물건이 떨어지는 것을 방어하고 주위의 위험 요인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다른 선택지는 지진 발생 직후에 적절하지 않거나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문 밖으로 뛰어나가거나 전기 차단 후 대피는 진동이 심할 때 불필요하거나 위험할 수 있습니다. 창문을 열기는 유리 파편에 의해 상처를 입을 수 있는 그런 위험이 있으므로 피해야 할 그런 행동이 되겠습니다. 38번입니다. 재난대비 훈련 중 국가단위 종합훈련을 의미하는 것은 위기관리 훈련이 되겠습니다. 자, 위기관리 훈련은 국가 단위에서 종합적으로 진행하는 훈련으로 다양한 재난 및 위기 상황에 대한 대응 능력을 평가하고 향상시키는 훈련입니다. 이 훈련은 정부, 지방자치단체, 유관기관 등이 협력하여 국가 차원에서 재난에 대비하는 능력을 배양하는 중요한 활동이 되겠습니다. 39번입니다. 재난 발생 시 가장 중요한 3대 원칙이 아닌 것은 언론 보도가 되겠습니다. 자, 언론 보도 중요하죠. 하지만 재난 대응의 3단계, 3대 원칙, 신속 대응, 주민 대피, 현장 통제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자, 재난 발생 시 가장 중요한 3대 원칙, 신속 대응, 주민 대피, 현장 통제입니다. 이들은 재난 상황에서 인명피해를 최소화하고 상황을 빠르게 통제하며 주민을 안전하게 대피시키는 데 중점을 둡니다. 언론 보도는 재난 상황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긴 하지만 3대 원칙 중 하나로 포함되지는 않습니다. 언론은 주로 정보를 전달하고 사회적 경각심을 일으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40번입니다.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상 재난관리 책임기관의 역할이 아닌 것은 군사작전 수행은 아니겠죠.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상 재난관리 책임기관은 주로 재난 예방활동, 피해 복구 지원, 재난 원인 조사 등 재난 대응 및 관리에 관련된 업무를 수행합니다. 하지만 군사작전 수행은 재난관리의 범위에 포함되지 않으며 군사작전은 국방과 관련된 별도의 영역으로 다루어집니다. 재난관리 책임기관은 군사작전과 관련된 역할을 하지 않습니다.